네, 안녕하십니까. 한승열 교수입니다. 이제 오늘 시험이 있는데요. 이전에 앞서서 제가 이 마이너 스케일에서의 diatonic을 설명을 해드렸거든요. 그런데 제가 일부 좀 수정할 부분이 있어서 그때는 좀 외우기 편하라고 제가 일단은 좀 간단하게 약식으로 했는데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부분에 있어서 좀 틀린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자면 뭐 diminished seven이라고 제가 표현했는데 뭐 엄밀히 말하면 뭐 half diminish를 써야 되는데 diminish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수정하는 부분이 좀 생겨서 제가 좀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혹시 저번 수업을 혹시 까먹으신 분들은 이거 제가 간단하게 한 5분 이내로 설명을 드릴 테니까 한번 좀 이게 정리하는 차원에서 시험을 보시기 전에 정리하는 차원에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번 제가 일단 <clears throat> 시간을 아끼는 차원에서 미리 적어놨습니다. 메이저에서 마이너, 메이저는 한 가지죠. 예, 한 가지고 마이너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자연 단음계, 그 다음에 화성 단음계, 그 다음에 가락 단음계, 그렇죠? 이게 세 가지가 있는데 각각에 대해서 우리가 그 다이아토닉 그 스케일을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이거를 외우려고 하면 사실 못 외워요. 메이저 정도하고 마이너, 내추럴 정도는 우리가 뭐 외울 수 있지만 harmonic하고 멜로디는 사실 우리가 외우기가 실질적으로 쉽지가 않죠. 그래서 그거를 최소한도로 우리가 외우지 않고 혹시라도 책을 찾기가 힘들다 그러면 최소한도 우리가 기존에 배운 거 가지고 기초적인 거부터 시작해서 최종적으로 가락단음계의 그 diatonic 스케일까지 유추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용하게 쓸 수 있으니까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일단 메이저는 seventh 코드 위주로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메이저, 그렇죠? 이거는 쉬워요. 그 다음 보통 우리가 1, 4, 5, 8, 2, 3, 6, 7 요거는 좀 음정에서 완전 계열 1, 4, 5, 8, 장단 계열은 2, 3, 6, 7이죠. 이거를 좀 알아두시면 이걸 가지고서 우리가 뭔가를 외울 때 잘 요긴하게 쓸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나중에 우리 그 모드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그 모드도 이거를 이용해서 하면 굳이 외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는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일단 메이저에서 첫 번째 1번은 메이저 7. 보통 1, 4, 5, 8이 보통 기본적으로 같은 성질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음정은 1, 4, 5, 8 완전 계열, 2, 3, 6, 7 장단 계열이지만 또 공교롭게도 약간 메이저 느낌과 마이너 느낌이 1, 4, 5, 8, 2, 3, 6, 7 약간 그렇게 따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1, 4, 5, 8이 대체적으로 메이저 계열. 메이저 계열은 주로 단삼도죠. 으뜸 기준으로 해서 단삼도냐 장삼도냐 그 3도 계열이 그 장이냐 단이냐에 따라서 많이 구분이 됩니다. 일단 장이기 때문에 여기는 메이저죠. 그 다음에 2, 3, 6, 7은 마이너 7, 마이너 7.
마이너 7, 마이너 7인데 단 7은 우리가 미운 오리 새끼라고 제가 표현을 했습니다. 그때도 욕이 아니라고 말씀을 제가 거듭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플랫 5가 들어갔다는 거. 이거는 실질적으로 해보면 딱 나와요. 그 5도가 완전 5도가 아니라 감 5도가 됐을 때 그 얘기죠. 그래서 우린 이거는 쉽게 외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minor natural도 쉬워요. 뭐냐면 natural은 메이저의 1도와 natural minor 스케일의 3도가 같은 거죠. 단 3도 관계죠. 단 3도. 그렇기 때문에 요거에 있는 성질을 그대로 갖다 쓰면 돼요. 여기 있는 성질을 그대로 갖다 쓰면 마이너스 순서대로 마이너스 7, 메이저 7, 7 여기까지. 요거는 어디로 가냐? 일로 가면 일로 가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7. 그다음에 요것도 그대로 마이너스 7, 플랫 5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가면 최종적으로. 근데 이것도 외우기가 편한 게 minor natural minor 7이니까 일단 마이너 7부터 시작한다고 보고 1458 여기에서 1458은 같은 계열로 보면 돼요. 같은 성질을 갖고 있다. 1, 1458, 2367 각각. 그러니까 이거 마이너로 시작했으니까 1도가 4, 5도도 보시면 마이너, 마이너 돼 있죠. 그 다음에 2번만 좀 외워두시고 3번 나머지 2, 3, 6, 7에서 다 지금 메이저 계열로 바뀌었죠. 약간 shift 되면서 된 거예요. 이거 역시 이것도 약간 여기서는 이제 미운 오리 새끼가 1로 들어간 거죠. 예. 그러니까 메이저 계열의 7도가 1로 shift 두 번 하다 보니까 2도로 간 거예요. 요것만 좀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부터예요. 아, 그리고 natural 같은 경우 이제 마이너의 기본은 단 3도라고 그랬죠. 으뜸 기준으로 1도 기준으로 해서 기본적으로 모든 게 단 3도예요. 단 3도. 으뜸 기준으로 이 플랫이 꼭 플랫이 들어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단 3도의 의미입니다. 이해되시겠죠? 그 다음에 natural 같은 경우는 3번, 6번, 7번이 단 6, 단 7이 더 있죠. 단 3, 단 6, 단 7. 그 다음에 harmonic 같은 경우에는 leading tone을 살려주기 위해서 이 마지막 부분을 다음 옥타브에 반음을 하기 위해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거 플랫이 없어요. 그래서 3번, 6번만 예, 플랫 3, 플랫 6, 플랫 7이고 natural은 harmonic은 플랫 3, 플랫 6. 그 다음에 melodic은 기본적으로 플랫 3만 있습니다. 3개, 2개, 1개 이렇게 알아두시면 여기가 편하시겠죠? <clears throat> 자, 그럼 이제 natural까지는 했어요. 유추를 했습니다. 예, 이 마이너를 가지고서 두 개 shift를 한 상태로 쭉 나열하면 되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harmonic을 한번 유추해 봅시다. Harmonic하고 natural은 차이가 뭐냐면 요 다만 요 7도 있죠. 단 7도에서 요 플랫이 빠진 거죠. 그렇죠. Leading tone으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하면서 이게 빠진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세울 때 요 부분이 플랫이 있던 게 요 아래 가서는 여기가 플랫이 빠진 거죠. 무슨 얘기냐면 어떻게 되죠? 여기 코드를 관계를 보면 플랫이 반음 내려가야 되는 게 올라갔으니까 전체적으로 줄어들었죠. 줄어들었죠. 그러면 어떻게 되죠? 메이저인데 마이너로 바뀌고, 빨갛게 할게요. 마이너로 바뀌고, 그 다음에 5도도 줄었으니까 플랫 5가 되고, 7도도 단 7도인데 지금 거기에 또 플랫이 들어갔으니까 단단 7도니까 뭐죠? 감 7도죠. 그렇게 되면 무슨 얘기냐면 요거는 다시 정리해보면 diminish 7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볼게요. 근데 요 바로 옆에 거는 보면 여기가 지금 7도에서 요 으뜸 부분이 플랫이 없어졌는데 이거는 바로 옆에는 영향을 안 줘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가 없어졌는데 요 바로 옆에 자리는 요 사이 자리가 돼요. 사이에. 여기 각각의 영향을 안 주기 때문에 이건 그대로 내려가요. 메이저 7. 그 다음 요 한 번 한 다리 건넜을 때는 영향을 받죠. 어디에 영향을 받냐? 여기 3. 3번에 영향을 받는 거죠. 네, 3번이 플랫이 있던 게 없어진 거니까 넓어진 거죠. 그러니까 길어진 거죠. 즉 1번, 3번이 길어졌다는 얘기는 단3이 장3으로 됐다는 얘기니까 마이너 계열이 느낌이 메이저 느낌으로 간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 부분만 빠지고 그냥 7 하면 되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면 겹치지가 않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내려가, 똑같이 내려가고, 여기는 볼까요? 아까 여기서 1번, 3번 영향을 줬으면 여기는 1번, 5번 부분이 플랫이 있던 게 없어진 거니까 길어진 거죠. 즉 무슨 얘기냐면 major 7, 메이저 계열의 메이저 7이죠. 이게 메이저 7도예요. 요 앞에 있는 M은 요 7도에 영향을 주는 겁니다. 메이저 7도, 즉 장7도라는 얘기죠. 장7도고 이거 영향을 안 주니까 그대로 써주고, 5도가 완전 5도에서 하나 더 늘어났으니까 augment가 되는 거죠. 그래서 플러스로 쓸게요. 플러스 M7이 메이저 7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영향을 안 주죠. 그러니까 5 그대로 주죠. 2도 부분. 그 다음에 여기는 7번에 영향을 주죠. 요거 1번, 7번에. 그렇죠. 근데 여기 지금 보시면 마이너는 그대로 마이너, 7. 즉 여기 7이라는 건 단 7도인데 이거가 장 7도가 되는 거죠. 반음이 늘어났으니까 마이너, 메이저 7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요 melodic을 볼게요. melodic은 지금 이 harmonic하고 비교했을 때 요 부분만 변화가 준 거예요. 여섯 번째. 즉 플랫이 있던 게 여기는 플랫이 없어졌어요. 요 플랫이라는 얘기는 요 6번 부분에 요 으뜸음 1번 자리가 플랫이 있던 게 1번 자리가 플랫이 있던 게 없어졌다는 얘기예요. 내려가면서. 그렇죠. 이 얘기도 마찬가지로 뭐냐면 있던 게 없어졌다는 얘기는 전체적으로 줄어드는 케이스가 된 거죠. 그러면 요거에 대해서 줄어든 거. 1번, 3번 줄어들고 1번, 5번 줄어들고 1번, 7번 줄어들었다. 하나씩 다 줄어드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 그 다음에 플랫 5, 그 다음에 메이저 7이니까 장7도니까 단7도로 되니까 그냥 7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엄밀히 말하면 diminish가 half diminish죠. Diminish가 아니고 이것 때문에 그랬습니다. 요거. 그 다음에 여기 영향을 안 주니까 그냥 7 그대로. 여기 영향을 주죠. 아까 설명했다시피 1번, 3번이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 부분이 없으니까 그냥 7. 여기 영향을 안 줘요. Augment major 7. 여기에는 1번, 5번이 영향을 주겠네요. 1번, 5번이 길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없어지는 거네요. 이게 지금 플랫 5가 길어지는 거니까 그냥 마이너스 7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도 영향을 안 줍니다. 그렇죠? 근데 또 하나 중요한 거. 제가 아까 여기서 사실 제가 실수한 게 있는데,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가면서 1번, 3번 영향을 줬고, 여기서 한 다리 건너뛰면서 1번, 5번 영향을 줬고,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면서 이쪽으로 다시 오는 거죠. 여기서 1번, 7번 영향을 줘야 되는 거죠. 실질적으로 보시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걸 빼먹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비교했을 때 1번, 7번이 길어지는 거니까 지금 diminish 7이죠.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마이너스 7번이 늘어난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플랫 5는 그대로, 마이너도 그대로, 즉 감7도, diminish니까 감7도 부분이 단칠도로 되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 7 플랫 5로 바뀌는 거죠. 보시면 여기 보시면 melodic에 6번, 7번 자리는 마이너스 7 플랫 5, 마이너스 7 플랫 5 똑같네요. 여기도 지금 7, 7 똑같네요. 뭔가 특징들이 있네요. 7, 7, 마이너스 7, 플랫 5. 아무튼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다라는 거. 이 메이저의 기본적으로 diatonic을 통해서 우리는 전체적인 걸 다 유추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혹시 뭐 심심하다 그러면 A4 용지 하나 꺼내놓고서 한번 이거 연습을 해보세요. 메이저 7부터 한번 이렇게 쭉 적어놓고 그 다음에 하나씩 natural, harmonic, melodic을 이렇게 diatonic을 적어보시면 좀 다 뭔가 이제 스스로 이거 끝까지 다 해놓으면 좀 뿌듯한 느낌도 들고 좀 이론에 대해서 좀 더 재미있게 접근, 좀 자신감 있고 재미있게 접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꼭 이 영상 꼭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